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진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포로 귀환 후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난 시점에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뭔가 다시 시작된 것처럼 보이는 이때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첫 말씀을 주십니다. 스가랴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여러분, 왜 하나님은 굳이 과거의 일을 회상시키실까요? 그저 옛날 이야기로 끝낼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진노는 현재 선민들이 처한 어려운 상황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왜 나라를 잃고 바벨론 땅의 포로로 잡혀갔습니까? 왜 그 땅에서 고통을 겪었습니까? 바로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입니다. 그 진노의 결과가 바로 나라 잃은 백성이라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점에서 과거 조상들에게 진노하신 사실을 다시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현재 선민들 역시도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수 있음을 뼈저리게 깨닫고 각성케 하기 위함입니다. 너희의 조상들이 걸었던 그 길을 너희도 지금 다시 걷고 있지 않느냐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선택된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대답이 바로 다음 절 삼 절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지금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은 바벨론에서 나와 약속의 땅 가나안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습니다. 물리적인 거리로 보면 하나님이 계신 성전터 가까이에 왔으니 그들 스스로는 우리는 하나님과 가깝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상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마음에 두지도 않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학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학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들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성전 재건을 시작할 때는 나름의 열심이 있었지만 어려움이 찾아오자 즉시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재개할 생각조차 하지 않은 채 자기들의 삶의 안락함과 물질적인 풍요로움, 자기 집을 꾸미는 일에만 마음을 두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를 감안하면 성전 재건 중단은 겉으로 드러난 결과일 뿐입니다. 진정 그들이 안고 있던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풍요와 안락함에 사로잡혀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당시 이 말씀을 주신 시기는 학개 선지자의 권면으로 성전 재건을 다시 재개한 지 두 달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보입니다. 바른 삶의 궤도에 들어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전 재건을 재개했다 해도 그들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지 않는다면 과거와 같은 위기가 또다시 봉착할 때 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성전 재건을 다시 중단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명목상 선민일 뿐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방 백성들과 동일하게 자기의 안락함, 풍요, 번영, 먹고 마시는 일에만 관심을 갖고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상숭배 등 온갖 죄악을 저질러 파멸에 이른 조상들과 동일한 운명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준엄한 진술을 통해 우리 자신이 진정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뜻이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겉으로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해 있고 매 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참여하고 있으며 각종 봉사와 물질적인 봉헌 등을 한다 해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다면 그의 삶은 하나님과 무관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자기 만족과 세상에서의 영달만을 추구하는 것으로 귀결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과연 여러분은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지, 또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위해 범사를 행하는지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우리에게 마음을 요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 있는 자의 참 모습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십시오. 우리의 전심이 하나님께로 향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평안과 축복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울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앞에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으로 진노를 받았던 과거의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으로는 예배하고 찬양하지만 마음은 멀어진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세상의 풍요보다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안락함보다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무너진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이 다시 타오르게 하시고 말씀의 감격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를 향한 사랑이 첫사랑처럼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주의 백성들의 심령 속에 순종의 씨앗이 자라나게 하시며 이 시대 속에서 다시 한번 거룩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